역대 십칠 장 아사 왕의 아들 여호사밧이 제일의 왕이 됐고 이스라엘에 대항하기 스스로 힘을 길렀습니다.
사십이니라. 헤브론에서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아사가 협력한 뒤 에브라임 군대를 도왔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에서 왕이야 안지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여호사밧이 함께 했습니다. 그 일에 길었던 바울이 붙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을 쫓지 않고 그의 명령에 따랐습니다.
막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서 낳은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택한 목적을 왕에게 대답하리 대답하되 화평을 얻겠느니이다.
여호사밧이 예물을 가져왔는데 그는 큰 부와 명예를 갖게 됐습니다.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길을 멈고 유다에서 산당과 아세라 우상을 없애버렸습니다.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일이 있나이다.
베다임 오바댜 스가랴 느단엘 마가야를 보내 성지를 가르치게 했습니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거든 바라거니와 내 왕, 이 왕은 내보시옵고 온 이스라엘에 다 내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왕에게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사무엘 여호와단 어, 아돈, 아도니야 아도니야 그리고 가르쳤습니다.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이 주변의 나라를 번져 그 성을 거지 못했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당신에게 그 왕이 태워 거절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이 강해져 유다 사람들이 창고성을 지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의 용감 군사들을 도왔습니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 올라갔는데 유다 지방 천부장인 사령관의 아도니야 부하 십만 명을 거느리고 나온 여호하난 부하 이백팔십만 명을 유다를 거느리고 여호사밧 군대 십팔만 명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르되 창 건너편에 만나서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느니라. 왕이 당신을 태워 거절하지 아니하리라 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이다.
이들은 모두 왕의 성전 군사들입니다.
나의 후손을 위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므로 솔로몬 왕께 이르니 왕이.
그 후에 왕은 유다 왕 요새들의 군사들을 도왔습니다.